자, 여러분, 제가 지난 시간에 십삼, 아, 십이 점 이 절 얘기하다가 적분에 대해서 조금 리뷰하고 지나가자라고 하면서 저번 영상에 보시면 그 정적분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정적분이 어떤 내용인지 여러분이 그 영상을 통해서 이제 파악이 됐을 거라 생각하고, 일단 기본적으로 적분이란 개념은 이제 곡선 아래 면적, 그러니까 면적을 구하기 위한 방법이다. 그러니까 적분에는 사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그 대학교 학부 과정에서 배우는 적분은 여러분에게 지금 전달한 정적분, 그리고 부정적분, 그리고 조금 더 나가서 벡터 적분 정도가 있어요. 그렇게 있는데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그 정보는 적분에서 중요했던 성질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벡터 함수에다가 적용하는 건데, 정적분 자체를 여러분이 기억이 안 났거나 아니면 이제 아예 안 배웠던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 영상을 제가 첨부를 해놨고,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제가 적분에 대한 대략적인 얘기를 할 거예요. 하고 나서 이제 십이 장을 마무리를 할 텐데, 어, 만약에 지금 한 얘기들이 잘 이해가 안 되면 제가 공지사항에다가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그 영상을 참고해서 미분 파트랑 적분 파트를 복습을 하셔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십삼 장으로 가면 이제 미분을 하고 적분을 할 텐데, 그 앞에 있는 그 일변수 미분과 적분, 즉 지금 여러분이 그 고교 과정에서 이제 이과 수학이라고 하, 할 거예요. 그 부분에서 했던 미분과 적분을 만약에 모르는 경우에는 어, 이 앞으로 수업이 이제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제가 링크를 걸어줄 테니 그 링크의 내용을 여러분이 잘 숙지해서 그 다음 진도를 나갈 때 어렵지 않도록 여러분이 이제 커버를 해야 될 거예요. 자, 지금 우리가 그 내용까지 이 클래스에서 다 하기에는 진도 상황도 그렇고, 그리고 사실은 그걸 다 안다고 가정하고 지금 진도를 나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혹시 모르면 제가 초반에도 공지했었죠. 강의 계획서에도 얘기했었고, 기초적인 미분적분하는 거 아니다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본인이 기초가 안 되어 있으면 그 앞부분에 있는 건 제가 올려줄 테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돼요. 자, 일단은 지난 시간에 이제 정적분이라는 개념을 얘기를 했는데, 정적분은 말 그대로 넓이를 구할 때 쓰는 거예요. 그죠? 넓이를 구할 때 사용을 했다. 그리고 나아가서 이제 변수가 많아지면 다른 응용에도 쓸 수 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지금 지난 시간에 봤던 내용으로는 정적분은 넓이를 구하는 것에서 시작이 되었다. 그런데 정적분의 개념을 보니까 굉장히 복잡했단 말이에요. 극한이 들어가고 summation 기호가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에는 뭐가 들어갔었냐면, 그쵸? 직사각형의 넓이들을 내가 다 계산을 해서, 즉 가로 길이 곱하기 세로 길이 해서 세, 그 직사각형들의 넓이를 계산해서 이러한 곡선 아래 면적을 계산할 때 A부터 B까지라고 하는 구간을 정해서 등분을 한 다음에 여기에서 직사각형을 세우면 뭐 정확하진 않지만 이렇게 곡선 아래 면적에 가까워진다. 그래서 이 등분의 개수를 무한히 늘려보면, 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촘촘하게 등분을 만들어서 직사각형을 세우면 여기 사이에 있는 빈 공간들이 점점 채워지면서 정확하게 곡선 아래의 면적이 되지 않겠느냐. 그 얘기를 이제 극한의 개념으로 추가해서 계산을 하면 이것의 전체적인 개념이 정적분이 된다. 그래서 A부터 B까지 주어진 함수의 아래 면적을 구할 수 있다. 이 얘기를 했었는데, 자, 지난 시간 얘기를 보면 이 계산을 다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계산을 하기에는 사실 굉장히 복잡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개념을 생각해냈냐면 부정적분이라고 하는 적분이 있는데 이 부정적분하고 정적분하고의 관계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왜냐? 부정적분은 계산이 쉽거든요. 그래서 부정적분의 계산을 먼저 연습한 다음에 정적분과의 관계를 이용해서 정적분도 굳이 이렇게 복잡한 식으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쉬운 계산을 해보자. 이렇게 이제 스토리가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이런 내용 여러분이 알 거라고 믿지만 한 번 더 리뷰하는 거고, 자, 부정적분 한 번만 복습해 볼게요. 자, 부정적분은 뭐였냐면, 자, 에프엑스의 디엑스가 large 에프엑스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이 large 에프엑스를 역도함수라고 하죠. 그렇죠? 그래서 부정적분은 뭐냐면 적분 안에 있는 이 부분을 피적분 함수라고 하면 결국엔 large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피적분 함수인 에프엑스가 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즉 이 전체를 뭐라고 하냐면 F의 부정적분이라고 불러요.
자, 그러면 이 식에서 보다시피 부정적분 자체는 어떤 x라고 하는 변수를 갖고 있는 하나의 함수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부정적분은 역시 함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하나의 함수인 거예요. 그쵸? 값이 아니라 함수다라는 걸 알 수 있고, 하지만 정적분은 우리가 넓이를 구하는 거였고 따라서 계산 결과는 어떤 하나의 값이 돼야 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일단 부정적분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c가 어떤 상수라고 했을 때, 자, 이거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상수는 밖으로 빼서 계산을 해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f랑 g를 더하고 빼서 부정적분을 계산하는 것은 각각의 부정적분의 계산과 같아요. 자, 그리고 자, k의 dx 라고 한번 해봅시다. 이때 k는 상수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 연습을 해볼게요. 자, 어떤 값을 도함수를 구했을 때 k가 될 것인가? 즉 어떤 값을 미분해야 k가 되는가? 그쵸? k 곱하기 x가 되겠죠. 왜냐하면 x의 도함수가 일이니까 곱해서 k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또 생각해보면 여기 어떤 상수가 붙어도 상수는 언제나 도함수 값이 영이기 때문에, 즉 변화율이 영이기 때문에 이 전체를 미분하면 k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아, 이런 형태의 적분은 이렇게 계산이 되는구나. 자, 이게 부정적분 중에 하나인 거고, 그 다음에 자, sin x dx 한번 해봅시다. 자, 어떤 삼각함수를 미분해야 사인이 될까요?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없애주려면, 즉 사인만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코사인 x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코사인의 미분값이 사인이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상수를 추가해서 이 녀석을 미분해도 어차피 영이니까 이렇게 미분하면 영이 되는 거죠. sin x가 되는 거죠. 그래서 거꾸로 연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코사인 x dx. 자, 코사인 x dx 계산하면 뭐가 될까요? 무엇을 미분해야 사인, 코사인이 되는가? 그쵸? sin x겠죠. sin x 플러스 상수 c. c는 언제나 붙어도 괜찮은 거죠. 왜냐? c는 미분하면 영이니까 영향을 주지 않잖아요. 그래서 붙여주는 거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x의 n제곱 dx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건 어떻게 될까요?
자, 어떤 것을 미분해야 x의 n제곱이 될까? 자, 거꾸로 생각하면 우리 x의 n제곱에 대한 도함수는, 즉 미분했을 때 n이 앞으로 내려오고, 그죠? 그 다음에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었다. 그러면 어떤 것을 미분해야 이 값이 나오는가? 거꾸로 생각해 보니까 n 플러스 일분의 일에 x의 n 플러스 일 제곱 한번 미분해 보세요. 이걸 미분하면 앞에 있는 n 플러스 일분의 일은 상수니까 그대로 두고 x의 n 플러스 일 제곱을 미분한다 생각하면 지수가 내려오고 x의 n 플러스 일 제곱에서 하나가 줄어들어서 n제곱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약분이 되면서 x의 n제곱만 남게 돼요. 그죠? x의 n제곱만 남게 돼요. 아, 그래서 이것의 부정적분은 이렇게 표현되는구나. 그리고 거기에 뭐가 붙는다? c가 붙으면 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기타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부정적분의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자, 정의대로예요. 정의를 잘 보시면 돼요. 부정적분은 뭐다? 역도함수가 존재해서 그 역도함수를 미분했을 때 피적분 함수가 되는 값이다. 이것을 부정적분이라고 한다. 이게 지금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뭘 한번 또 해볼까요? 기본적인 내용 중에서 자, x제곱 dx. 자, 한번 해볼까요? 연습해 봅시다. 무엇을 미분해야 x제곱이 되는가? 자, 위에 있는 이 식을 이용해도 되고요. 여러분이 생각해서 쓰셔도 돼요. 자, 그럼 n이라고 하는 게 지금 이에 해당이 되니까 여기에서는 삼분의 일에 x의 삼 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만큼을 미분해주면 x제곱이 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게 이제 부정적분인데 여기에서 우리는 뭐가 중요한가? 부정적분은 계산하는 게 어렵지 않죠. 이렇게 역과정으로 생각해주면 되니까. 도함수를 구하는 역과정이라 생각하자. 그런데 우리는 정적분 구하는 게 어렵단 말이에요. 왜 어렵냐면 지난 시간에 봤듯이 정적분 정의로부터 해서 보니까 극한도 구해야 하고 시그마 기호 이용해서 이거 다 더해야 되고 하는 일련의 과정들이 굉장히 복잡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들을 정적분을 어떻게 하면 쉽게 계산할 수 있을까? 그 방법이 바로 뭐냐면 미적분의 기본 정리라는 게 있어요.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 그래서 뭐라고 부르냐면 Fundamental Theorem of Calculus. 그러니까 가장 기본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라고 부르는 아주 유명한 정리, 그리고 중요한 정리를 이용하면 우리가 적분 계산을 쉽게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제일 많이 쓰는 것은 정적분 중에서 자, A부터 B까지 F를 적분하자. 자, 이 기호는 뭔가요? 정적분 기호죠. 무슨 뜻이었냐면 F라고 하는 함수가 이렇게 있을 때 A부터 B까지의 구간 안에서 이 면적을 구하는 것을 우리는 이렇게 기호로 표현했고, 그것을 구하려면 엄청나게 복잡한 과정이 있는데 여기에서 무엇이 증명되었냐면 이렇게만 계산하면 된대요. 자, small f의 역도함수인 large f, 즉 large f를 미분하면 small f가 되는 관계식에서 large f를 먼저 찾은 다음에 그 f에다가 변수 자리에 윗끝에 있는 b를 넣어주고 아래 끝에 있는 a를 넣어서 빼주면 된다 라는 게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예요. 아, 그러면 우리 이거 구하는 건 사실 어렵지 않죠. 그쵸? 위에서 연습했죠. 부정적분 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large f 구하는 거 쉽고 그다음 b랑 a는 주어져 있을 테니 집어 넣어주면 뺐을 때 곧 정적분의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쵸? 자, 이거를 우리가 연습을 한 번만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어떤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그냥 쉬운 예제 하나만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아까 예를 든 것처럼 뭐 x의 삼 제곱 일부터 이까지 한번 정적분 계산해 봅시다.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건 부정적분이고요. 윗끝과 아래끝, 그러니까 아래끝과 그러니까 아래끝과 윗끝이 이렇게 존재하면 정적분 기호죠. 자, 그러면 어떻게 계산하면 된다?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에 의해서 어떤 것을 미분했을 때 엑스 삼 승이 될 것인가를 먼저 생각해요. 그게 사분의 일의 엑스 사 제곱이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를 한다? 이를 넣은 값을 넣고 일을 넣어서 넣고 이렇게 한 다음에 빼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분의 일의 x의 사제곱 자리에 이를 넣어주고 빼기 사분의 일에 일을 넣어주고 빼는 거예요. 그러면 사분의 십육에서 사분의 일을 빼니까 사분의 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부정적분을 정적분과 연결해주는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를 이용했더니 정적분이 나와도 우리가 굳이 이렇게 x 세제곱이라고 하는 함수를 그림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 일부터 이까지 구간을 찾고 그 다음에 이 구간 안에서 여러 개의 직사각형을 세분화해서 이것들의 가로 길이를 찾고 세로 길이를 찾아서 직사각형 넓이를 찾은 다음에 몽땅 더하고 나서 극한을 씌워서 정적분 계산하는 복잡한 과정 없이도 이렇게 바로 계산할 수 있는 게 바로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이용해서 앞으로 계속 정적분도 이렇게 쉽게 쉽게 계산을 할 거라는 거죠. 자, 이게 여러분이 알았어야 하는 내용인 거예요. 알았어야 하는 내용인데 혹시라도 몰랐다면 이 시간에 이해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걸 이용해서 우리는 다시 십이 점 이 절로 가서 적분 파트를 한번 들여다볼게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링크를 걸어줄 테니까 혹시라도 내가 이 부분이 부족하면 이 부분을 스스로 채우셔야 해요. 자, 그럼 넘어갈게요. 자, 이제 십이 점 이 절의 뒷부분이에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십이 점 이 절 벡터 함수의 도함수와 적분 부분에서 마지막 페이지를 보시면 되고, 자, 적분은 우리가 integral이라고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앞에서 설명한 건 실함수에 대한 적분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이제는 벡터 함수의 적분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자, 적분기호 안에 들어가 있는 피적분 함수가 에프엑스와 같은 실변수 함수가 아니라, 즉 실수값을 갖는 함수가 아니라 이 자리에 누가 들어간다? 알티라고 하는 벡터 함수가 피적분 함수 자리에 들어가는 적분인 거예요. 그래서 벡터 함수의 적분이 되는 거고, 그러면 어떤 성질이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 볼게요. 자, 일 번 성질을 보면 지금 얘기한 것처럼 벡터 함수는 더 이상 에프엑스와 같이 실변수 함수를 가지고 있지 않고 알티와 같이 벡터 형태로 표현이 된다. 그래서 이 차원 형태라고 하면은 성분함수 에프지 이렇게 벡터 형태로 표현되고, 그 다음에 삼 차원이면 어떻게 썼죠? 에프티, 지티, 에이치티 이렇게 해서 삼 차원 형태로 벡터 형식으로 표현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알티라고 하는 것의, 즉 벡터 함수의 변수는 누구냐면 t라고 하는 값이죠. t가 증가함에 따라서 우리가 그림 그리는 연습도 했었고 t에 따라서 움직이는 값들을 다 기록하는 거죠. 그럼 t라고 하는 변수에 의해서 기 때문에 정적분의 표현 방법도 역시 디엑스가 아니라 디티라고 옆에다, 옆에다 쓰는 거고, 그 다음 피적분 함수도 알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구간은 A서부터 B까지인데 이때 A와 B는 누구냐면 역시 변수인 t의 범위를 얘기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난 시간부터 계속 얘기했던 단위원을 그리는 과정에서 자, 이 방향으로 자, 알티를 우리가 코사인 t, 사인 t라고 하면 그리고 t의 범위를 영부터 이파이까지 주면 단위원이 한 바퀴 그려진다 라고 했는데 이때 t의 범위가 영부터 이파이까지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쭉 그려지고 여기까지 오는 거죠. 그래서 단위원이 하나 만들어진다. 그럼 만약에 영부터 파이까지다 라고 하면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겠어요? 전체 원이 아니라 반바퀴만 그려지게 되겠죠. 여기까지 왔을 때 파이에서의 값이 그려지는 거니까. 그쵸? 영일 때의 값, 파이일 때의 값 해서 이 방향으로 서클이 그려진다. 이걸 우리가 공간곡선 C라고 얘기했었죠. 그쵸? 그래서 이때 A와 B는 뭐다? T의 범위를 얘기한다. 그러면 지금 피적분 함수가 알티이기 때문에 알티를 우리가 삼차원 벡터라고 한다면 알티의 구성은 F와 G와 H로 구성이 되기 때문에 이것 전체의 적분이라고 보면 돼요. 따라서 각각의 적분으로 생각하되 벡터기 때문에 standard basis vector를 이용해서 덧셈으로 표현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써도 되지만 어떻게 써도 될까요? 그냥 벡터니까 이렇게 쓰는 거죠. 자, integral a부터 b까지 ft dt. 이것이 첫 번째 component. 두 번째는 a부터 b까지 g의 t의 dt. 세 번째가 a부터 b까지 에이치티의 dt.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다음 이 번에 보시면 알티가 large 알티가 small 알티의 역도 함수다. 즉, large 알티를 미분했을 때 small 알티가 된다. 이거 앞에서 제가 얘기한 거죠. 우리 앞에서 미적분의 기본 정리라고 해서 설명했어요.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 뭐였냐면 large F가 있어서 그것을 미분하면 small f가 된다. 변수가 x라고 했을 때 그러면 그때 어떤 형태가 있었냐면 a부터 b까지 에프엑스의 정적분은 뭐와 같다? large f의 b에서 large f의 a를 뺀 것과 같다라고 했어요. 그게 지금 그대로 적용되고 있는 거죠. 뭐가 달라진 것뿐이냐면 large F, small f라는 기호를 안 쓰고 large R과 small r이라는 기호를 썼고 대신에 이렇게 실함수가 아니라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이 번 성질은 벡터 함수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피적분 함수가 알티라고 하는 벡터 함수일 때 결국에는 무엇을 미분해야 이 피적분 함수 small 알티가 나오는가를 먼저 찾은 다음에 끝값 b에서 b를 넣은 값에서 a를 넣은 값을 빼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주의해야 할 것은 지금 r이라고 써져 있는 이 역도함수도 두껍게 썼죠. 벡터겠죠. 왜냐하면 미분을 해도 벡터 함수는 벡터 함수고 적분을 해도 벡터 함수기 때문에 벡터 함수라는 것만 여러분이 잘 기억해 주시면 돼요. 하지만 미분과 적분의 성질은 그대로 적용되는 거다.
예제 삼 번을 봅시다. 알티가 이 코사인 t, sin t, 이티일 때, 즉 알티라고 하는 벡터 함수가 이 코사인 t, sin t, 이티일 때 지금 알티의 디티를 구하고 그다음에 정적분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네요. 자, 첫 번째 문제는 뭐냐면 부정적분이죠. 뒤에 거는 뭐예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정적분이죠. 그러면 앞에서 얘기한 거 그대로 갈 거고요. 알티 디티를 계산해라. 그러면 자, 알티 자체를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 성분으로 표현된 벡터는 standard basis vector, 즉 표준기저 벡터를 이용해서 우리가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쓸 거냐면 이 코사인 t에다가 i 첫 번째 값, 그 다음에 sin t에 대해서는 j, 그 다음에 세 번째 이티에 대해서는 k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리고 성질은 이렇게 각각 합을 적분으로 분리할 수가 있다. 그래서 integral 이 코사인 t의 i의 dt 더하기 sin t의 j의 dt 더하기 이티 k의 dt 이렇게 볼 텐데 이때 i와 j와 k 이 값은 결국엔 뭔가요? 일, 영, 영이고 j는 영, 일, 영이고 k는 영, 영, 일이니까 나중에 생각하기로 하고 일단은 이 코사인 t를 적분했을 때 무엇이 되는가? 역으로 생각해서 무엇을 미분해야 이 코사인 t가 되는가죠? 뭐예요? 이 사인 t겠죠. 그죠? 그리고 i는 곱해준다. 그 다음에 무엇을 미분해야 sin t가 되는가? 코사인 미분이 마이너스 사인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그 다음에 j는 곱해준다. 그리고 이티는 무엇을 미분해야 이티가 되는가? 그쵸? t의 제곱이겠죠. 그래서 거기에다 k를 곱해줄게요. 그리고 자, 하나씩 보죠. 그러면 자, standard basis vector로 표현한 걸 다시 성분으로 표현을 해주면 첫 번째 성분은 이 sin t가 되고 두 번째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 번째는 t의 제곱 이런 형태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부정적분 계산을 해봤고 그 다음에 영부터 이 파이까지 정적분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그럼 기호대로 했을 때 우리가 지금 부정적분인 large 알티를 계산을 했고 이 large 알티에 대해서 뭐만 하면 된다? 첫 번째 위에 있는 값인 이분의 파이를 대입하고 거기에서 아래에 있는 값인 영을 대입해서 빼주면 된다. 이게 뭐였다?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였어요. 자, 이걸 그대로 이용해서 우린 이 정리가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할 거고, 자, 이분의 파이를 대입을 해주면 어디에다가? large 알티에다가. 자, 넣어볼게요. 이분의 파이, 이의 사인의 이분의 파이, 컴마, 마이너스 코사인 이분의 파이, 컴마, 이분의 파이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파이의 제곱. 그 다음에 알 제로를 넣으면 이 사인 제로, 그 다음에 마이너스 코사인 제로, 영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사인 이분의 파이는 우리가 알고 있는 값이죠. 일이니까 첫 번째 component 이가 되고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영이니까 영, 그 다음에 사분의 파이 제곱. 거기에서 이만큼 빼주면 되고 사인 제로는 영, 코사인 제로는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영. 이렇게 해서 벡터에서 벡터를 빼는 거기 때문에 각각 성분끼리 연산하면 이에서 영 빼서 이, 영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니까 일이죠. 그 다음에 사분의 파이 제곱에서 영을 빼니까 사분의 파이의 제곱이 된다. 자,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어려운 것은 없죠. 앞에 있는 그 실함수에 대한 기본 개념들이 그대로 벡터 함수에 들어가서 정리가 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 연습 문제 여러분이 한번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우린 이제 십삼 장으로 넘어갈 거예요. 자, 십삼 장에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다변수 함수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렇게 변수가 하나인 함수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는데, 이제는 변수가 두 개, 세 개 이런 함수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고, 이 함수들의 극한은 어떻게 결정되는지, 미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